제목. 황소와 암사자와 멧돼지 사냥꾼.
사자의 어린 새끼를 발견한 황소가 불로 들이받아버려 그 새끼를 죽이고 말았어요. 그 후 도착한 암사자는 자신의 아기가 죽은 것을 보곤 풍멸이 비참해했지요. 그걸 본 멧돼지 사냥꾼이 저 멀찍이 서서 암사자에게 말했어요. 너희 사자들 탓에 그동안 얼마나 많은 인간 어린이들이 죽었었는지도 좀 생각해봐.
제목. 참나무와 나무꾼들.
나무꾼들이 키 큰 목재용 참나무를 베어 토막을 낸 다음 그 나무 줄기에서 나뭇가지들을 쳐내 도끼자루로 만들고 있었어요. 이런 비참한 꼴을 당하던 참나무가 한숨을 푹 내쉬며 말했어요. 도깨 내 밑동이 지킨 건 아쉽지 않으나 내 자신의 나뭇가지로 또 도끼자루들을 만든다니 서글플 뿐이다. 스스로 자초한 불행이 가장 뼈아픈 법이죠.
제목. 황금알을 낳는 암탉.
어느 시골 농부 아내에겐 매일 황금알을 낳아주는 암탉이 한 마리 있었어요. 그들은 생각했지요. 그렇다면 암탉의 배에 황금이 가득 들어있지 않을까? 그래서 황금을 한꺼번에 얻으려고 그들은 암탉의 배를 갈라보았죠. 하지만 암탉의 배는 여타 다른 암탉들의 배와 별반 다르지 않았어요. 그리하여 단번에 부자가 되려던 희망에 부풀어 있던 어리석은 부부는 결국 하루에 한 알씩 어떤 황금알까지도 놓쳐버리고 말았답니다.
제목. 당나귀와 개구리들.
당나귀가 나무찜을 등에 지고 연못을 건너고 있었어요. 그러다 물에 발을 헛디뎌 넘어지는 바람에 물에 풍덩하고 빠져 일어서질 못하고 있었어요. 등에 진 짐 때문에요. 그래서 당나귀가 애걸복걸 살려달라 신음하고 있었죠. 이 소리를 듣고서 그곳에 사는 개구리 몇 마리들이 말했어요. 고작 그 정도 물에 빠진 걸로 그렇게 떠들어대면 맨날 여기 사는 우린 어쩌라고? 인간은 사실 큰 불행을 만났을 때보다 작은 용기 하나가 꺾었을 때 더 참지 못하는 법이에요.
제목. 까마귀와 갈까마귀.
까마귀는 갈까마귀가 무척 미웠어요. 시기심도 막 생기고요. 왜긴요. 사람들이 갈까마귀만 좋아하니까요. 갈까마귀가 나는 걸 보고 길흉을 점칠 수 있어 좋은 예언을 가져다주는 새래나 모래나. 그때 몇몇 여행자들이 다가오는 게 보였어요. 까마귀가 큰 그림을 그리곤 냉큼 나무로 날아가 나뭇가지 위에 올라앉았어요. 그리곤 깍, 깝, 발악을 하며 고함을 질렀죠. 이 소리에 여행자들이 돌아보며 이게 불길한 징조는 아닌지 걱정했어요. 그때 그들 중 한 명이 친구들에게 말했어요. 됐어. 그냥 가던 길이나 계속 가자고, 친구들. 저건 그냥 까마귀 울음소리일 뿐이야. 그냥 까악 소리라고 징조는 개뿔. 잊지도 않은 평탄을 읽는 척하면 비웃음만 사요.